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오늘도 말씀과 함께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이사야 41장 1절부터 20절입니다. 오늘 본문은 페르시아의 왕 고레스에 의한 열국 정복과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약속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숭배하면서 나라가 급속도로 기울어지게 되었고 결국 이방 제국의 손에 의해 무너지게 됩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포로로 끌려가게 되죠. 이스라엘은 다시 일어서기 힘든 상황이 된 것입니다. 당시 세계를 호령하던 대제국에게 멸망당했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사라질 수 있었지만 그들은 다시금 일어나 예루살렘으로 돌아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하나님께서 일으켜 사용하신 페르시아의 왕 고레스로 인해 가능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2절입니다. 누가 동방에서 사람을 일깨워서 공의로 그를 불러 자기 발 앞에 이르게 하였느냐? 열국을 그의 앞에 넘겨주며 그가 왕들을 다스리게 하되 그들이 그의 칼에 티끌 같게 그의 활에 불리는 초개 같게 하매. 하나님께서는 동방에서 한 사람을 일깨워서 열국을 정복하게 하고 왕들을 다스리게 한 자가 누구였느냐고 물으십니다. 바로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과 경륜이었다는 것이죠. 여기서 동방에서 일어난 사람은 바로 페르시아의 왕 고레스를 가리킵니다. 고레스에 의해 열국이 정복당하고 많은 왕들이 그에게 굴복하게 될 것을 예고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고레스에 의해 유다 백성들도 예루살렘으로 귀환하게 되는 것이죠. 동방에서 일어난 이 정복자로 인해 많은 나라들은 두려움에 사로잡힙니다. 섬들이 보고 두려워하며 땅끝이 무서워 떨며 함께 모여와서 각기 이웃을 도우며 그 형제에게 이르기를 너는 힘을 내라 하고 목공은 금장색을 격려하며 망치로 고르게 하는 자는 매질꾼을 격려하며 이르되 땜질이 잘 된다 하니 그가 못을 단단히 박아 우상을 흔들리지 아니하게 하는도다.
그들은 함께 모여 이 정복자에게 어떻게 대항할지를 의논합니다. 힘을 내라고 하면서 서로를 격려합니다. 그리고 우상을 의지합니다. 장인들을 격려해서 우상을 수리하고 못을 단단히 박아 흔들리지 않게 합니다. 참으로 아이러니한 모습이죠. 인간의 손에 의해 세워지고 수리를 받아야 하는 우상은 한낱 쇳덩어리에 불과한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런 상황에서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열방의 정복자 고레스를 들어 쓰시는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계시기 때문이죠. 바벨론과 열국들이 패망하여 무너지는 순간에도 야훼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붙들고 계십니다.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내가 땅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참으로 감격적인 표현이 아닐 수 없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나의 종 이스라엘, 내가 택한 야곱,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부르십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은혜로 특별히 택함받은 백성이죠. 하나님께서 이들을 붙들어 주시는 것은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을 지키시려는 하나님의 신실하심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땅끝에서부터 이들을 부르십니다. 전에 갈대아 우르에서 아브라함을 부르셨던 하나님께서 또다시 약속의 땅에서 멀리 유배된 그의 백성들을 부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미워하지 않으시고 싫어하여 버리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우리가 사랑하고 즐겨 묵상하는 말씀 아닙니까? 하나님께서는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동방에서 일어난 정복자 고레스로 인해 열국들이 두려워 떨지만 너희들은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이죠. 왜? 내가 너와 함께하기 때문이다. 내가 너를 굳세게 하고 도와주고 붙들어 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영어 성경을 보면 이 한 구절에 나라는 1인칭 대명사가 5번이나 등장합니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내가 너의 하나님이다. 내가 너를 굳세게 할 것이다. 내가 너를 도와줄 것이다. 내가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 것이다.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 자신을 강조하시는 이유가 무엇이겠어요? 바로 하나님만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며 그들의 구원자가 되신다는 것을 강조하시는 것이죠. 그들을 끝까지 사랑하고 도와주고 붙들어주는 존재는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이 아닌 힘있는 제국을 의지하려 했지만 결국 멸망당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므로 전능하신 하나님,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이스라엘을 사랑으로 붙드시고 도와주시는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의지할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14절입니다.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 야훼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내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이니라. 옛날 성경에는 지렁이 같은 너 야곱아라고 되어 있는데요. 지렁이는 땅속에 숨어 있다가 비가 오면 제 세상 맞는 것처럼 밖으로 나와서 돌아다니지만 비가 그치고 땅이 마르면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 땅과 같이 말라갑니다. 이처럼 지렁이는 연약하고 유한한 인생을 상징하는 것이죠. 그런 지렁이 같은 버러지 같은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는 두려워하지 말라고 반복해서 말씀하십니다. 자신이 이스라엘의 구속자가 되신다는 것이죠. 구속자라는 말은 구약에서 기업 물을 자를 가리키는 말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룻기에서 보았듯이 보아스가 기업 물을 자가 되어서 값을 치르고 룻과 나오미의 기업을 되찾아준 것처럼 이스라엘의 구속자이신 하나님께서 그들이 잃어버린 것을 다시금 되찾아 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시고 붙들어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면 우리는 이 세상 그 어떤 풍파에도 쓰러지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를 붙드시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확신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굳세게 하시고 도와주시고 붙들어 주시기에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구속자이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승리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큰 고통과 절망 가운데 있는 튀르키예를 붙들어 주시고 그 땅의 영혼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고 섬기게 되는 구원의 역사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